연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 태어난 곳으로 되돌아와서 알을 낳은 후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지. 그럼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가냐고? 음, 옛날엔 보통 고향 땅에 묻혔다는구나. 전쟁터에서 큰 공을 세우고 전사한 어느 장군은 노비의 등에 업혀 집으로 돌아와 고향 땅에 묻혔다고 전해진단다. 나라의 위대한 업적을 남긴 한 장군의 일생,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만나볼까? 대대로 내려오는 선비 가문인 한씨 집안에는 백록이라는 아이가 있었지.
공자가 말하길 무언가를 안다는 것은 그것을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laughs> 목마르지?
어.
<laughs> 시원하게 마시고 공부해.
아, 고마워요, 형. <laughs> 시원하다.
어린 백록은 자기 집에서 일하는 득충이라는 소년과
안 그래도 졸음이 왔었는데 정말 잘 마셨습니다.
아, 정말?
형제처럼 지냈단다.
<laughs> 그랬구나.
백록은 글공부를 하고 득충은 일을 했지만 두 사람은 늘 가까이에 있었지. 그렇게 하루 종일 붙어 있다가 날이 저물면
군자는 느긋하되 교만하지 않고 소인은 교만하되 느긋하지 않다.
각자의 자리에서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
공자가 말하길 먼저 앞장서서 솔선수범하고 몸소 열심히 일하거라. 아, 하루 종일 어딜 간 거지?
어,
어?
어, 다녀왔습니다.
아니, 얼굴이 왜 이런 거야?
아이고, 어디서 뭘 했길래 다친 거냐고. 마을까지 쳐들어온 왜병무리와 싸우다가 일이 됐다는구나.
어, 나라를 침략한 왜구가 마을까지 약탈하다니! 야!
그 후 백록은 글공부를 그만두고 무예 연마를 시작했단다.
야!
하지만 가풍을 이어 문과에 급제하기를 원했던 한백록의 아버지 한굉은 백록의 행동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지.
못난 녀석.
하지만 한백록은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께 자신의 뜻을 차분하게 말씀드렸단다.
가문의 대를 이어 문신이 되는 것은 무척이나 뜻깊은 일이나 왜구의 침략으로 나라가 위험에 처했는데 나라가 맞서 싸울 힘이 없다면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어, 어.
어, 나라를 잃으면 최고의 문신이 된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나라의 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아버지!
결국 한굉은 아들의 무예 연마를 허락했단다. 한백록은 무예를 연마한 지 일 년이 못 되어 무과 시험을 보게 됐지.
와, 이럴 수가!
가운데 명중이야.
어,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결국 특출한 실력으로 시험에 통과했단다. 그의 나이 이십육 세에 무관으로 관직에 오르게 된 거지.
왜군이 쳐들어왔다!
한참의 세월이 흐르고 엄청나게 많은 왜군들이 쳐들어왔단다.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임진왜란 말이다. 임진왜란은 조선 땅 여러 곳에서 여러 번에 걸쳐 전투가 펼쳐졌는데 그중 한백록이 왜선에 맞서 이순신 장군과 함께 싸운 옥포해전도 있었지.
나쁜 녀석들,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한백록 장군, 이번에도 작전대로 멋지게 왜구를 물리칩시다. 예, 이순신 장군님, 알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진두지휘한 옥포해전은 왜구를 포위하는 멋진 작전을 펼치며 크게 승리할 수 있었단다. 그리고 전투를 진두지휘한 건 이순신 장군이지만 승리에 큰 공을 세운 건 한백록 장군이라고 알려져 있지. 옥포해전은 성공적으로 끝냈지만 전쟁은 계속됐지. 한백록 장군 곁엔 득충이 늘 함께 있었단다.
아, 장군님, 상처가 많이 아물긴 했지만 전쟁이 끝날 때까진 몸이 성할 날이 없을 것 같네요. 왜요? 형님 손이 약손이라 다 나았는걸요. <laughs> 에휴, 말이나 못하시면. <laughs> 저들이 또 쳐들어오면 모두 쫓아버립시다. 장군님의 일이 빨리 끝나야 집에 돌아갈 수 있잖아요.
왜구가 쳐들어왔습니다!
어.
이번엔 훨씬 더 큰 규모의 전투였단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한산도 대첩이지.
공격 개시! 방패!
장군님, 왜구의 공격이 점점 다가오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거라.
한백록 장군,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까? 네, 이순신 장군님, 모두 작전은 알고 있지? 총 공격과 함께 제일 열부터 출발한다!
이번에도 한백록은 이순신 장군과 함께였단다. 왜군 함대가 점점 가까워져 왔지만 공격 명령이 내려지지 않아 군사들은 점점 불안해했단다. 한산도 대첩에서는 세력으로만 보면 우리 편이 절대 열세인 상황이었지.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학의 날개를 펼치듯 적선을 감싸서 물리치는 학익진 작전으로 왜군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이끌었단다. 위대한 전투로 세계 사 대 해전 중 하나로 꼽히고 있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백록 장군은 이 전투에서 왜구의 총에 맞았단다. 그렇지만 전투가 끝나갈 때까지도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적과의 싸움을 멈추지 않았단다. 그리고 결국 눈을 감고 말았지. 당시 왕인 선조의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단다. 만호 한백록은 전후 공이 가장 많은데 탄환을 맞은 뒤에도 나가 싸우다가 싸움이 끝나고 오래지 않아 끝내 죽음에 이르렀으니 극히 슬프고 애처롭습니다.
아니, 장군님, 이게 어찌된 일이신가요? 장군님, 전쟁이 끝났으니 이제 집에 갑시다. 제가 모실게요.
아이고, 내가 다 가슴이 아프네. 하지만 전쟁 중이라 곧바로 춘천으로 갈 수가 없었단다. 그래서 미조항 인근에 임시로 묘를 만들었지. 그리고 그 이듬해가 되자 득충은 한백록 장군의 시신을 고향으로 데려올 수 있었단다. 남해에서 춘천에 이르는 멀고 먼 길을 또 걷고 걸어서 말이다. 눈물겨운 득충의 의리가 한백록 장군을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었구나.
고마워요, 형님. 함께 집에 갈 수 있게 되어 정말 기뻐요.
강원도 춘천시 서면 박사마을에는 한백록 장군 가문의 묘가 있는데 그곳에는 한백록 장군뿐 아니라 노비 득충의 묘도 있다는구나. 살아서도 죽어서도 한백록과 득충은 늘 사이가 좋은 것 같지? 임진왜란에서 큰 공을 세운 한백록은 전쟁이 끝난 후에야 여러 가지 포상을 받을 수 있었단다. 그중 순조 십일 년엔 충장공이라는 시호가 내려졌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충장공 한백록이라고 불러야겠지? <laughs>